자, 안녕하십니까, 버그 마스터입니다. 아, 그 미션 오일 교체 어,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이, 이 구동계 커버를 어, 분해를 해야 되고요. 자, 일단 에어클리너 보시면 이쪽에 십 밀리미터 볼트가 있고요. 이거 해체하셔야 되고요. 어, 그리고 오른쪽으로 돌아와서 보면 이 에어클리너 아, 앞에, 그러니까 앞바퀴 앞부분에 또 십 밀리미터 볼트가 있습니다. 좀 긴, 긴 연장을 이용해서, 어, 볼트를, 어, 풀어 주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풀게 되면 이제 에어클리너가 위로 이렇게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 이제 뭐야, 볼트 풀 때 이제 좀 편의성을 위해서 이제 볼트를 풀어주는 거고요. 어, 이 구동계 커버에 보시면 이쪽 한 군데, 두 군데, 세 군데, 네 군데, 다섯, 여섯 군데의 볼트를, 어, 어, 분해를 해 주셔야 되고요. 자, 보시면은 여기 미션 오일량이 있습니다. 뭐 백오십 밀리리터 이렇게 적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게 이제 구동계를 이제 뺐을 때 보시면은 이쪽에, 이쪽 하단에 있는 게 이제 드레인 볼트고요. 이쪽 이제 일단 다 풀러서 오일을 배출을 합니다. 다 배출을 한 다음에 어, 미션 오일을 이렇게 주사기를 이용해서 이렇게 입구에 맞추고 이렇게 밀어서, 이렇게 밀어서 이렇게, 어, 오일을 주입해 주시면, 어, 작업 완료 되겠고요. 그 미션 오일은 그 일만 킬로미터마다 이렇게 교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오일 점도는, 어, 십 더블유 사십 쓰셔도 되고요. 그 다음에 뭐 칠십오 더블유 구십, 뭐 팔십 더블유 구십 뭐 이런 거 오일 모두 세 가지 모두, 어, 사용해도 되겠습니다.